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오늘은 제 최애 청담샵 더클래스모나크에서 예진쌤께 메이크업 받아봤는데요. 항상 쇼츠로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번엔 긴 영상으로 준비해봤어요. 아마 보시면 왜 저의 최애 청담샵인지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뽀용템 덕후 예진쌤과 함께 꿀템들도 많이 담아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어떤 행사예요?
그 유튜브에서, 브랜드가 아니라 유튜브에서 하는 뷰티 크리에이터들만 모아서 하는 행사가 있더라고요.
아, 음,
거기에 3시에 동대문 DDP에서 한다 그래가지고.
어.
저도 이거 맨날 써요.
<laughs>
근데 저는 이거 첫 번째 걸로 쓰는데 약간 토너 다음에 쓰는 거예요?
아, 아, 저는 이렇게 해서 요즘 추구미가 뭐예요?
아,
좀 바뀌었죠?
요즘 추구미요?
은근.
근데 예전에 진짜 막 라벤더 핑크를 좋아했거든요?
<laughs>
요즘엔 진짜 약간 미지근한 게 더 제 톤에 맞는 것 같은 거예요, 어느 순간.
바뀌었죠? 맞죠? 요즘 최애 파데 뭐예요?
저 그 어바웃톤 그게 좋더라고요.
아,
색깔도 예쁘고.
근데 다 유튜버분들 다 그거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오늘 밝은 게 좋아요? 좀 적당 밝은 게?
그래도 밝은 편인데 너무 과하지 않게. 네. 왜냐면 몸이 요즘 너무 타서 목이랑 손이랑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어, 맞아. 이거 뗄까요? 이거?
뭐 까먹고 있었다.
나 까먹고. 미지근 핑크 <laughs> 느낌으로 하세요.
좋아해요.
거기 스튜디오 인스타 있어요?
네.
아, 그 아이돌 컨셉 진짜 예뻐.
아, 근데 맞아요.
맞죠?
근데 그 약간 사진빨도 있어서 여기인데.
아, 페이브. 왜 유명한데.
네. 아, 그래요?
응.
그래서 그냥 깔끔한 느낌.
아, 아, 이거 그거. 디어달리아 비비크림? 좋던데요?
네. 비비크림이에요? 근데 색깔이 별로 안 어둡네요.
응. 색깔 무슨 로지 라이트인데 예뻐요.
이것도 눈두덩이에도 쓰시는구나.
저는 이거 완전 잘 써요.
그죠?
응.
저도 애교살 만들 때 무조건 이걸로 항상 써요.
이거 진짜요? 저는 눈두덩이.
진짜 발색이 훨씬 잘 되더라고요.
응.
이거, 네, 이거 바르고 이번에 모모에서 나온 그거 샀거든요.
쩌색으로 쓰죠, 핑크. 맞아. 오,
애교살 라이너. 맞아요. 근데 너무 예쁘던데요?
가면?
그러니까 제가 딱 요즘에 추구하던 게 그런 애교살이었거든요.
어,
요즘에 막 너무 밝은 애교살 안 하잖아요.
응, 맞아.
막 하얀 거. 근데 막상 테스트 손에 했을 땐 괜찮은데 눈에 하면 다 하얗고 색깔이 별로 없어가지고.
하얘져. 맞죠?
근데 이번 거 그거 핑크, 요연 핑크인가? 요연핑? 그거 했는데 딱 마음에 들었어.
<laughs> 저 근데 거기 뒤에 있는 음영색이 좋아요.
맞아요. 제가 빡빡빡 문질러도 안 과해지더라고요, 그림자가. 이걸 바꾸고 진짜 렌즈 엄청 물어봐서 사람들이.
어, 근데 렌즈 정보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촬영하면서 무슨 얘기 했어요?
응. 근데 딱히 저랑 무슨 얘기는 안 하긴 했는데.
아, 그래요?
이렇게 딱 애교살이랑 블러셔 딱 뽀용한 그게 좋은데.
다행이다.
맞아요.
아, 근데 제 렌즈 이게 훨 나은 것 같아요.
그건 살짝 뜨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이게 자연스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응.
밤을 새고 왔더니 얼굴이 약간 아세요? 밤새면 얼굴 불룩불룩해지는 거? 그래서 어떻게든 자고 오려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
밤 왜 샜어요?
그냥 오늘 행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오늘 해야 될 일을 어제 새벽에 끝내는. 이거 뭐예요? 예쁘다.
판타스틱.
아,
그 홀리카.
그냥 섀도우, 펄 섀도우인 거예요?
응.
이게 요연핑이죠?
응. 나 요연핑 그 단어 아는 게 신기해.
촬영하면서 무슨 색이지? 하고 봤거든요.
음,
웜톤은 무슨 색이? 뭐예요, 이름이?
청초핑. <laughs>
청초핑. 이것도 막 너무 라벤더 핑크가 아니어가지고.
아, 나 라벤더 핑크 애교살 진짜 싫어해요.
네. 그래서 딱 진짜 요즘 너무 찾던 딱 그거예요.
근데 다 쿨 톤색 아니라고 막. 근데 아니긴 한데, 이제 그 색을 입히면 돼요.
근데
그냥 영역을 잡아주는 느낌.
아, 이 위에 그러면 섀도우를 또 해요? 컬러를?
전 해요. 이렇게 할 때도 있고.
그래서 오면서 졸릴까 봐 노래 막 틀고 따라 부르면서 왔어요.
미쳤다. 운전하고 오지 않아요? 뭔가 그 짝눈도 좀 없어진 것 같은데.
그래요? 뭔가 눈 위에 살이 빠져서 여기도 좀 쌍꺼풀이 생겼나?
맞죠?
<laughs> 근데 집에서는 이렇게 애교살이 약간 이 뒤에가 안 생겨요.
뭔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laughs> 생겨요.
예, 그냥 있는데?
그래서 맨날 선생님이 해주셨던 화장을 다시 보면 여기까지 애교살이 있어서 집에서 노력해봤지만 안 되더라고요. 그건 뭐예요?
더샘. 옛날 없어요.
아, 단종된 거예요?
부원장님이 알려줘.
딱 봐도 예뻐요.
<laughs> 없어요.
꼭 그렇게 예쁜 건 단종되고.
써마지 해봤어요.
아니요. 저 슈링크랑 인모드 말고는 안 해봤어요. 눈썹도 염색한다는 거 맨날 사놓고 안 했어.
아, 나도 안 했어.
<laughs> 아, 그래요?
하트 퍼센트 거도 좋은데.
저는 그 엔트로피 거 사놨는데.
아, 그게 제일 그거 근본템.
그죠? 탈색하면 너무 노란기 돈다 해서 거기 애쉬 브라운 색깔 샀거든요.
음. 아, 나 요즘 제일 빠진 브로카라 발라드려요.
이거 있어요? 네.
강아지 키우잖아요.
네. 저희 강아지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13살인가?
몇 살이에요?
많죠. 근데 아직도 애기 같죠?
짱 좋아.
더스티 핑크. 아, 에스쁘아 거구나. 근데 색깔이 예쁘다요.
맞죠? 진짜 좋아요. 근데 이거 뭔가 잘 모르던데.
그러니까요. 아, 에스쁘아의 브로우카를 써볼 생각을 못했어요.
좋아요. 이거 홍보를 안 해. 이거 쓴 사람 못 봤어요.
네.
맞죠?
네.
다 피오니씨 쓰잖아.
근데 이게 색깔이 저는 그 눈썹 진한 거를 진짜 극혐하는데 딱 좋고 약간 색조랑도 어울리고.
근데 뭔가 너무 밝히면 약간 스티커 같은 느낌이잖아요.
색깔이 예쁘다. 저 맨날 펜슬 라이너 쓰다가 최근에 그 토니모리에서 다이소에 낸 브랜드에 이 아이라이너, 리퀴드 라이너 낸 거 있거든요.
응, 응.
근데 그걸로 집에서 그려봤는데 한 번 리퀴드 라이너로 그리니까 펜슬 못 쓰겠는 거예요.
<laughs>
너무너무 깔끔한 거예요.
이름이 뭐예요?
그 본셉이라는 이름으로 런칭했거든요.
오, 나 처음 들어봤어.
다이소에 토니모리, 그래서 막 백젤 라이너랑 리퀴드 라이너랑 막 타투 스티커랑 막 블러셔랑 다 입점했어요.
대박. 진짜야, 진짜 열일한다.
근데 리퀴드 라이너가 3,000원이에요. 근데 진짜 번짐도 하나도 없고 프로에잇 그거랑 진짜 아니 근데 좀 더 이거 같아요. 좀 더 약간 꾸덕한 느낌이거든요.
오, 오.
근데 진짜 그걸로 한번 그린 뒤로는 이제 펜슬로 못 그리겠어.
요즘은 속눈썹 뭐 붙여요?
그거 붙여요.
이거 붙여요?
네.
<laughs> 겁도 없이 잘 돌아다닌다.
비행기 값이 싸서. 근데 거기가 치안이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네. 아예 소매치기에 대한 위험이 하나도 없고 그냥 너무 여유롭고 솔직히 가기 전에는 가기 싫었거든요.
어, 진짜요? 응.
<laughs> 비행기 값이 60만 원이라길래 그냥 싸서 네, 왕복 60이었어요.
진짜요?
직항으로.
헐.
그래서 그냥 예약한 거거든요. 솔직히 어딘지도 잘 몰랐어요. 저 크로아티아.
나 완전 비싼 줄 알았어. 비쌀 줄 알았어.
네, 근데 막상 갔다 오니까 그 약간 휴양지 섬 같은데 너무 좋더라고요.
오.
근데 한국인이 없어요.
어. 음식은요?
좀 애매한 게 뭐 어딜 들어가도 다 비슷한데 그렇게까지 맛있진 않은데 또 막 맛이 없진 않은데 물가 비싸요.
음, 물가 비싸요? 음.
그 조합도 불변의 <laughs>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진짜 없는, 없죠.
대체할 수 있는 게 왜 없을까요? 다른 데서 막 그 파란색?
비슷한 거 나와서.
아세요? 뭔가 약간 병, 약간 그 에뛰드 건가? 엄청 옛날 건가? 근데 이 마스카라가 싸잖아요.
음.
그래서 맨날 집에서 잃어버린 줄 알고 쿠팡에서 맨날 다시 시켰는데 어제 정리하다 보니까 5개가 나온 거예요.
아, 근데 많으면 좀, 왜냐면 저거 약간 너무 끈적해지면 안 좋아서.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검정이도 있잖아요. 검정이도 잘 안 쓰시죠?
마무리 때 써요.
아, 그래서 검정을 똑같이 해보려고 했는데 뭔가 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좀 느낌 달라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더 끈적이긴 해요.
네.
끈적이고 그 결감 표현이 달라가지고 그걸로 이것처럼 하려고 하면 너무 두꺼워.
네. 이건 뭐예요?
좀 또렷함 잡아주는 건데 자연스럽게. 약간 애쉬빛? 약간 그냥 점막 메꾼 걸 연결하는 느낌?
아이라이너예요?
네. 이것도 써봤어요?
그것도 진짜 너무 너무 잘 써요.
할 때 이거 써요?
베이스 약간 이렇게 물광처럼 나야 될 때 저는 애초에 얇게 하는 건 못하니까 이걸 쓰면 진짜 피부가 매끈매끈해지는 거예요.
근데 맞아, 매끈매끈해져.
그 블러셔 올렸을 때도 뽀용하고 그리고 얘가 모공 커버 너무 광고통 같아.
맞아.
<laughs> 얘가 모공 커버도 해주잖아요.
진짜 좋아. 아, 너무 빨리 써.
근데 진짜 이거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거 새로 나온 컬러죠, 이건 지금.
응, 응.
저는 그 아이보리로 냅다 베이스 할 때도 있고 진짜.
오, 잘 써요?
또 다른 거 루나랑 만들고 계시던데.
그 만든 사람이.
네. 너무 너무 맨날 잘 보고 있어요. 뭐예요?
이거 그 만드는 거.
아, 지금 만들고 계신 거예요? 주변에서도 이 컨실러 좋다고 엄청.
뭔가 좋아. 딱 잘 달라붙어. 오, 대박.
감사합니다.
아이보리.
와, 아이보리 진짜 제일 많이 쓰거든요.
우와. 헐.
감사합니다. 저 이거 보고서 샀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그 영상도 찍어놨어요, 쇼츠도.
오.
이번에 나온 색깔이 그 뭐더라? 북구빔이랑 발그레빔인가?
발그레빔.
사려고 했던 복숭빔도 집에 없어서 사고.
오.
이건 뭐예요?
두 개 섞었어요. 포근이랑 두근.
포근이랑 두근. 근데 이거를 한창 쓰다가 최근에 안 썼거든요?
저도 안 쓰다가 이것 때문에 다시 써.
근데 다시 썼는데 또 이거만한 게 없는 거예요.
맞아.
모공도 안 보이고 여기가 진짜 확실히 뽀용해지는 게 그 다른 파우더 블러셔랑 급이 다르더라고요.
맞죠.
근데 옛날엔 그 여기에 그 미친 연보라 색깔 아시죠? <laughs> 그거 발랐는데 지금 못 바를 것 같아요.
나 잘 안 발라. 원하지도 않아, 고객님들도.
아, 이것도 좋더라고요.
좋아. 좋아요.
이게 무슨 색이에요? 새로 나온 색깔인가?
응. 피네피치.
얘를 단독으로 쓰면 살짝 발색이 약하더라고요.
어,
제가 바르는 것보다.
맞아, 맞아.
이런 거 바르고 위에 해줘야겠다.
이해해야. 딱 그 모공 없애주고.
네. 투에이엔도 은근 요즘 샵 가면 다 팔레트랑 블러셔랑 다 투에이엔 거 많이 쓰더라고요.
어, 섀도우도 투에이엔 썼어요.
네. 근데 맨날 새로운 컬러 나오잖아요.
응.
근데 또 막상 다 비슷해 보이는데? 근데 또 다 달라서 사야 되고.
또 나오던데? 투에이엔.
또 다른 팔레트 또 다른 색 나와요?
응. 또 비슷한데 뭔가, 맞아.
비슷한데 다르고 약간 다 미지근한 핑크 느낌이 많아서. 이건 뭐예요?
그래서 좋아하는 거.
아, 이것도 더샘 거네요. 더샘이 은근 꿀템이 많구나, 색조가.
이건 하이라이터예요?
블러셔. 베이지.
근데 뭔가 베이지를 얹었는데 칙칙해지지 않고 예쁘네요.
어.
약간 구운 복숭아처럼 되는 그런 거구나.
오, 역시 유튜버 설명.
역시 선생님 진짜 열심히 봤어요. 맨날 구운 복숭아 메이크업 하시는 거 보고. 근데 뭔가 약간 쉐딩이랑 다른 뭔가 진짜 구운 색깔 같은 이 뭐예요?
괜찮아요. 빈 베이지.
어디 거예요, 이건?
투슬 이사벤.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약간 핑크 올리고.
저는 이렇게 써요. 구운 복숭아.
선생님 피드 보면서 구운 복숭아 하러 가야 되는데.
최애 하이라이터 뭐예요?
진짜 이거 제일 좋아해요.
오, 진짜요? 오. 진짜 밀키문보다죠. 맞아.
근데 색깔도 예쁘고 저는 약간 딱 이런 광 있잖아요.
어,
뭔가 사이버틱하지 않은 진주알광 같은 게 좋아요. 다 테스트 해봤는데 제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나도.
이건 어디 거예요?
이거 좋아해요.
처음 보는 건데?
강민경.
아, 대박. 뭔가 이렇게 코끝을 항상 끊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뭔가 블러셔를 하니까 네, 예뻐요.
조금 했어요. <laughs>
은근 워너비 핑픽이 좋던데 전.
보원장님도 러비핑크 좋아하잖아요. 쿨 톤 느낌 안 좋아해서 안 좋아할 줄 알았어.
근데 걔가 막 완전 약간 좀 코랄 같지 않아요?
아, 좀.
응.
오. 이거 립 펜슬로도 좋은데.
아, 그렇겠다.
좋아요. 지속력도 좋아.
이거 지금 러비핑크만 바른 거예요?
응.
지금 보니까 확실히 얘가 더 예쁜 것 같긴. <laughs>
아니, 워너비도 예쁜데 요즘 저의 추구미는 러비핑크.
네. 구운 복숭아 같은 이런 느낌. 얘는 뭐예요?
투크 베이비 버니.
컬러명에 버니가 들어가면 어지간하면 다 예쁘더라고요. <laughs> 느낌이.
나 앞머리 내리면
이것도 근데 너무 좋아해요. <laughs>
뭐게요?
2호인데? 아닌가?
아니, 3호.
3호! 제가 진짜 글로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광이 딱 좋아요.
음.
약간 너무 막 과한 것도 아닌데 입술 예뻐 보이는 글로우 립이 몇 개 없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예뻐요. 근데 그거 진짜 예뻐요. 삐아 신상인데?
삐아 신상. 맞아.
모시기 행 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 <laughs> <laughs>
분홍행. 예쁘더라고요.
저것도 다 약간 미지근으로 나왔죠.
맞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네이밍 애들.
네이미? 이것도 예뻐. VD에도 너무.
맞아요. 새로운 색깔 너무 예뻐. 저 조그만한 애들은 아직 안 써봤어요. 저거 맞죠?
아, 저것도 그 두 개 예쁜 거 있어요.
있어요?
응.
아.
좋아할 만한 거.
그냥 제 추구미가 여기 맞춰진 것 같은데 예진쌤한테.
진짜 내돈내산이잖아.
네. 어저께 보니까 174번째 방문이었어요.
그래서 검정색은 이때 마무리 때만 써요. 좀 파우더 하면 이런 데 묻잖아요.
네.
그거 좀 닦아주는.
근데 뭔가 왜 일반 마스카라는 잘 안 쓰는가요, 샵에서?
아무래도 이거 붙이니까.
근데 이렇게 마지막에도 잘 안 쓰는 것 같아서.
옛날에 썼는데 요새는 뭔가 그 섬유질 없는 게 깨끗해가지고 확실히 이게 안 번지잖아요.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섬유질 있으면, 맞아.
그게 아무래도 조금 깜빡임 심한 분들 오면 다 번지긴 해요.
아, 진짜 더 하고 싶은 데가 없는 게 신기해요. 진짜 다른 데 가면 무조건 있거든요.
거짓말.
진짜로, 진짜로 없어요. 제가 화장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스스로.
네. 아, 저 머리 다 하고도 알려주세요.
네.
근데 깻잎 예쁠 것 같은데 안 되겠지.
한번 쌤한테 여쭤볼게요. 바짝 길게 해서 할 수 있는지.
뭔가 아까 그 프레피 그 희안보다 뭔가 아예 딱 붙는 깻잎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요새 딱 붙는 깻잎 진짜 많이 하던데.
저도 좋아하는데.
딱 붙는 깻잎. 살짝 하고.
짠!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제 얼굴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 비주얼인데요. 정말 더클래스 모나크에서 메이크업 받는 날엔 비주얼 주사위 6 무조건 뜹니다. 예진쌤이 그냥 제 추구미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